삼성전자, 현대자동차도 갔다. 한국 기업들이 우르르 카자흐스탄으로 몰려가는 이유는? 요즘 한국 기업 사이에서 핫한 나라, 베트남, 인도도 맞지만요. 이번에는 카자흐스탄이랍니다. 저는 이대호고요. 오늘은 기회의 땅으로 떠오르고 있는 카자흐스탄에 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카자흐스탄, 많이 들어는 봤지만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중국, 러시아, 그리고 유럽을 잇는 대륙, 그 중앙아시아 한가운데에 카자흐스탄이 위치해 있는데요. 나라가 무척 큽니다. 그리고 석유, 우라늄, 리튬 같은 천연자원이 풍부하죠. 지금 카자흐스탄에 진출해 있는 우리나라 기업이 사십여 개, 한국 자본이 들어간 기업은 팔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삼성전자, 엘지전자, 현대자동차 같은 대기업은 물론이고요. 롯데글로벌로지스, 엘엑스판토스 같은 운송, 물류업체들까지 너나 할 것 없이 카자흐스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차는요, 현지에 생산 공장을 설립해서 자동차 산업에서 이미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삼성전자는요, 스마트 티비랑 가전제품 생산을 준비하고 있죠. 놀라운 점은요, 카자흐스탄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 현지의 반응이 꽤 좋다는 겁니다. 이유는 다름 아닌 한류 때문이라는데요. 한 이십여 년 전부터 카자흐스탄 안에 K-팝 또 K-드라마의 인기가 엄청났거든요. 이천팔 년에 카자흐스탄에서 방영된 엠비씨 드라마 주몽 같은 경우에는요, 최고 시청률이 팔십 퍼센트에 달했답니다. 이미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가 형성된 시장이었다는 거죠. 실제로요, 카자흐스탄에서 진행한 해외 한류 실태 조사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응답자 가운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에 대해서 긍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다고 답했고요. 팔십사 퍼센트가량은요, 최근 사 년간 한국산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한 적이 있다고 했답니다. 카자흐스탄 내에서 특히 잘 나가는 분야, 바로 K푸드랑 K뷰티인데요. 먼저 음식 얘기를 좀 해보자면요. 올해 삼월 기준으로 카자흐스탄의 K푸드 수출액이 천삼백이십칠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수치랍니다. 에스엔에스 챌린지 영상 등의 유행으로요. 특히 젊은 일공이공 세대의 주목도가 높은 편이죠. 여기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점이 있다면요. K푸드의 인기에 힘입어서 현재 카자흐스탄에서 한국 편의점, 즉 K편의점이 엄청 잘 나간다는 겁니다. 특히 비지에프 리테일에서 운영하는 편의점 씨유가 카자흐스탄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현재 카자흐스탄 내 CU 점포가 사십 개 정도 되거든요. 올해 오월 기준으로 일평균 객수는 국내의 두 배 이상, 일평균 매출은 국내보다 팔십육 퍼센트가량 높았답니다. 매출 대부분은 당연히 K푸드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씨유가 카자흐스탄에서 취급하는 한국 상품 수가 오백여 개가 넘는데요. 점포 매출의 육십오 퍼센트가량이 이 한국 상품에서 나오고 있답니다.
자, 다음으로 K뷰티는요, 더 잘 나간답니다. 카자흐스탄의 화장품 시장 규모는 약 이억 삼천만 달러, 그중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러시아부터 중국, 튀르키예까지 말 그대로 해외 브랜드들의 격전지인 셈인데요. 그런 시장에서 한국 화장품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요, 한국산 화장품 수입액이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가량 증가해서 칠천삼백구십구만 달러를 기록하기도 했죠. 특히 스킨케어 제품이 인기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요, 한국 스킨케어 제품 수입액이 천칠백이십만 달러, 즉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또 K자동차도요, 카자흐스탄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올해 상반기 카자흐스탄에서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한 자동차 브랜드, 바로 현대자동차였습니다. 상반기에만 이만 사천이백 대가량을 판매했는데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증가한 수준이랍니다. 또 현대차에 이어서 기아차도 상반기 판매량 삼 위를 기록하면서 카자흐스탄 내 K자동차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죠. 그런데 왜 하필 카자흐스탄일까요? 우선 카자흐스탄 하면 가장 먼저 석유 얘기가 나옵니다. 원유 매장량 세계 십이 위에 이르는 산유국이고요. 원유 경제로 돌아가는 나라니까요. 또 앞서 말했듯이 리튬, 우라늄, 크롬, 또 희토류 같은 천연 자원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찌감치 광산, 원유, 소재 개발 사업을 위해서 다양한 기업들이 진출해 있었죠. 다음으로 카자흐스탄의 위치를 보면요. 동쪽으로는 중국, 서쪽으로는 유럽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 덕에 오랫동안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물류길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최근 러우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러시아를 통과하지 않는 안전한 물류 통로 신실크로드로 다시금 큰 주목을 받고 있답니다. 실제로 중간 회랑이라고, 이게 중국에서 철도나 도로를 통해 카자흐스탄에 진입한 다음 유럽에 도달하는 경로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이 중간 회랑의 총 화물량이 전년 대비 육십이 퍼센트나 증가했답니다. 또 중앙아시아 다섯 개 나라 중에서 경제 규모가 가장 큰 나라가 바로 카자흐스탄이기도 합니다. 유라시아 경제연합 국가 중에서는 러시아 다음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지디피 규모가 이천팔백팔십사억 달러였습니다. 경제 성장률은 사 점 팔 퍼센트에 달했고요. 게다가 인구도 젊습니다. 소비시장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 구매력 평가 기준 일 인당 지디피가 삼만 달러 이상이었는데요. 중앙아시아 다섯 개 나라 중에 일 위에 해당하는 수치랍니다. 또 인건비는요, 중국보다 낮고요. 정치적인 상황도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떠오르는 소비시장으로 카자흐스탄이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은 물론 전 세계 기업들이 우르르 카자흐스탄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에 등록된 해외 법인 수가 이천이십일 년엔 이만 사천칠백 개 정도였는데요. 이십삼 년도에는 오만 이천 개로 두 배 이상 늘었답니다.
카자흐스탄에서 자동차, 물류, 편의점, 화장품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 이번에는 비엔케이 금융그룹이 카자흐스탄으로 향했습니다. 올해 유월 카자흐스탄에서 은행업 본인가를 받은 비엔케이는요, 비엔케이 커머셜 뱅크로 새로운 탄생을 알렸고요. 지난 팔월 말에는 정식 개소식을 갖기도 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요, 외국 금융회사가 카자흐스탄 정부 차원에서 새로운 은행업 승인을 받은 건 십육 년 만에 처음이라는 겁니다. 비엔케이 금융그룹은요, 이천십팔 년 카자흐스탄에서 비엔케이 캐피탈이 엠에프오, 즉 소액금융업으로 처음 발을 내딛었는데요. 주로 자동차 담보대출이나 신차 할부금융, 또 신용대출 같은 현지 서민과 또 소상공인에게 필수적인 금융을 담당했죠. 이런 현지 소액금융시장에서 여러 해 동안 축적한 노하우, 또 우리나라에서 수년간 부울경 지역에서 기업들을 대상으로 금융 서비스를 담당했던 그 노하우를 살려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현지에서는 은행업 전환을 추진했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예비인가를 획득했고 또 이천이십오 년에 성공적인 은행업 전환을 이뤄냈습니다. 이 비엔케이 커머셜 뱅크는 중소기업 대출 또 디지털 서비스 중심의 은행이 되겠다라는 당찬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비엔케이 금융의 진출로 시장 내에서는 벌써 기대감이 조성되고 있고요. 비엔케이 금융이 작년 시월 카자흐스탄 최대 규모의 식품 제조업체, 국민기업으로 불리는 신라인 그룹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현재 이 신라인 그룹은요, 식품 클러스터 내에 한국 식품기업과 물류기업 유치를 검토하고 있는데요. 비엔케이 금융그룹이 국내 부울경 소재 기업들은 물론이고 다양한 한국 기업과 신라인 그룹 사이를 이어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나갈 걸로 보입니다. 간과해서는 안 되는 거는요, 기회에는 필연적으로 리스크가 따르는 법이라는 겁니다. 우선 카자흐스탄이 금융시장에서 갖는 불확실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카자흐스탄 경제가 자원 수출에 크게 의존하다 보니까 국제 원자재 가격 변동이나 확률 변동에 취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는 추세라곤 하지만요, 여전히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존재하는 시장이고요. 높은 기준금리, 또 카자흐스탄 국가 화폐인 텡게화의 평가 절하, 이런 것 등을 비롯해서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 그럼 카자흐스탄에 진출한 혹은 진출하고자 하는 한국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기본적으로 현지화 전략을 잘 펼치는 게 중요할 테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이티 디지털 분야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조업, 물류업 같은 경우는 설비, 인프라 같은 초기 자본도 많이 들지만요, 정치적으로 위험한 상황에서 매각 혹은 철수할 경우에 리스크가 크게 발생할 수 있잖아요. 또 러우 전쟁으로 이 중앙아시아가 제재를 우회하는 통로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자칫 통관이나 검역 절차에서 국제 제재를 받는 복잡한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대규모 자본이 들어가는 분야보다는 데이터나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하는 산업이 대외적인 변수에 대응하는 게 더 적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카자흐스탄이요, 정부의 디지털화 정책으로 인터넷 보급률, 스마트폰 보급률이 꽤 높은 나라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스마트폰 보급률이 육십구 퍼센트, 인터넷 보급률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커머스 시장도 계속 커지고 있고요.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점 삼억 달러 정도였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오억 달러로 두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문가들은요, 현 시점에 디지털을 활용한 제품 유통, 또 아이티 서비스 분야의 적극적인 진출은 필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한국 기업들 사이에서 떠오르는 기회의 땅, 카자흐스탄에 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앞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카자흐스탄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